안녕하세요 여러분, 듣고 보는 롤, 듣보롤입니다. 삼 점 이 패치가 공개되었고 다양한 변경 및 추가 사항들에 대한 기대감에 부풀어 계실 텐데요. 다양한 챔피언과 새로운 룬의 추가 등 흥미진진한 요소들이 곧 와일드리프트를 찾아옵니다. 삼 점 이 패치를 맞이하기에 앞서 삼 점 일의 마지막 패치인 삼 점 일 비 패치 tier list는 어떤 상황인지 짚고 가도록 하죠. 챔피언들이 추가되고 이에 따라 pick률이 분산되며 그에 맞는 상성이 생겨나고 밸런스를 잡아가면서 기존 tier list 지표를 살짝 손보았는데요. 한동안 오피급 지표에 다다르는 챔피언이 없었던 관계로 오피에 대한 승률 지표의 허들을 살짝 낮추었으며 이에 따라 나머지 tier 구간의 승률과 pick률도 조정을 하였으니 이 점 참고하여 영상 봐주시길 바랍니다. tier list에서 오피 champ를 뽑는 지표는 아직 value율 통계가 구현되지 않았기 때문에 pick률, 승률, 지난 패치와의 비교 데이터 및 천상계 지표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선정하였습니다. 오피 champ는 최소 pick률 십오 퍼센트를 넘기면서 승률 오십사 퍼센트 이상, 평균 케이디에이 삼 점 영 이상인 챔피언이며 추후 ban률이 구현된다면 추가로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떡상 중인 champ는 pick률 오 퍼센트를 넘기면서 승률 사십팔 퍼센트 이상의 지난 패치와의 데이터 비교에서 모든 지표가 상승 중인 champ입니다. 꿀champ는 pick률은 오 퍼센트 전후로 높지 않으면서 승률 오십사 퍼센트 이상의 지난 패치와의 데이터 비교에서 pick률 지표가 감소 중인 champ입니다. Pick률이 다소 낮으면서 나머지 지표가 높고 숙련도를 크게 요하지 않는 champ들을 우선으로 선정하였습니다. tier는 아시아 서버 에메랄드 구간 이상의 데이터에 기반하여 나누었으며 tier list에는 pick률 영 점 오 퍼센트를 넘겨야 들어올 수 있다는 점을 참고 바랍니다. 추가로 아무리 좋은 pick도 tier에 따라 쓰임이 다르며 여러 구간의 평균을 잡으면 생각보다 tier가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대회나 천상계와는 다를 수도 있다는 점도 유의하며 봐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top 라인부터 확인해 보시죠. Top 라인 현재 일 tier급의 pick률 지표가 타라인에 비해 세트와 다리우스를 제외하면 고르게 분포되어 있는 편입니다. 삼 점 일 비 패치 삼위일체 buff로 인해 기존 심파자 리프트 build에서 또다시 삼위일체 build로의 변화가 돋보이고 있는데요. 일 tier에서 주목할 챔피언은 세트, 다리우스입니다. 세트는 passive 체력 재생량과 일 스킬 주먹 다짐의 기본 피해량 nerf, pick률이 삼 점 팔 퍼센트 감소하였고 승률은 이 점 삼 퍼센트가 감소했지만 여전히 높은 지표를 보이고 있습니다. 기존 지표가 워낙 좋았기 때문에 nerf로 인한 감소는 tier에 영향을 주진 못하고 있습니다. nerf 후에도 pick률 십오 퍼센트에 승률 오십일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네요. 다리우스는 레벨당 공속 증가량을 일 퍼센트씩 nerf하여 십오 레벨 기준 총 십사 퍼센트의 공속을 nerf하였기 때문에 삼위일체에 대한 value가 더욱 증가하였습니다. 이 tier에서 주목할 챔피언은 카밀, 레넥톤, 나서스, 피오라입니다. 카밀은 심파자 출시 후 심파자 기용률이 급상승했었지만 이번 삼위일체 buff로 그 양상이 뒤바뀌고 말았네요. 이제 대부분의 상황에서 삼위일체를 올리는 카밀이 압도적으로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삼위일체 buff 후 승률도 일 점 이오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며 좋은 지표를 보이고 있네요. 삼 점 일 에이 패치에서 레벨당 체력 증가량과 일 스킬 회복량 buff를 받은 레넥톤은 승률이 일 점 오 퍼센트 상승하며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추가 공격력에 따라 회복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공격력이 붙은 bruiser용 아이템의 선택률이 더욱 높아진 걸 볼 수 있었습니다.
나서스는 심파자 출시 및 재생의 바람 buff, 삼위일체 buff 등 알게 모르게 나서스에게 유리한 buff들이 진행되면서 지표가 크게 상승한 모습이네요. 삼 점 일 비 패치에서 삼위일체가 buff된 후로는 심파자보다 삼위일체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피오라는 삼 점 일 패치와 삼 점 일 비 패치에 걸쳐 일 스킬인 찌르기가 연속 nerf를 받으면서 지표가 하락한 모습이네요. passive 피해량 buff를 받긴 했지만 급속 컨트롤에 대한 숙련도를 요하기 때문에 지표의 하락을 막을 순 없었네요. 삼 tier를 살펴보면 올라프와 케일의 지표가 눈에 띄는데요. 올라프는 삼 점 일 에이 패치에서 삼 스킬인 무모한 강타 nerf 후 삼 점 일 비 패치에서 어느 정도 되돌려주기는 했지만 nerf 전과 비교했을 때 승률이 영 점 칠 퍼센트 감소한 지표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buff들이 게임 시간 연장 쪽으로 진행이 되면서 꾸준히 지표가 올라오고 있는 케일입니다. 후반으로 갈수록 진가를 보이는 케일이니만큼 승률이 이 퍼센트나 상승하면서 좋은 영향을 받은 모습입니다. 최근 해외에서 자주 보이는 케일의 두 가지 build를 남겨드릴 테니 참고해주세요. top라인 꿀챔프는 쉔, 오공입니다. 심파자 출시 후 꾸준히 지표가 오르는 오공인데요. 높은 승률에 비해 pick률이 높진 않은 편이니 passive를 활용해 에이디 champ를 상대로 꺼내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떡상 중인 champ는 가렌, 카밀, 나서스입니다. 세 챔피언 모두 아이템과 룬 buff의 힘을 받고 있는 상황이니 앞으로의 행보를 주목해보겠습니다. top 하위 tier에서는 세트, 다리우스, 레넥톤, 케일, 이렐리아가 순서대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정글입니다. 현재 정글은 원소의 협곡에 대한 변수와 바위게의 경험치 nerf로 인한 동선의 다양화, 강타 추가 효과 변경으로 스킬형 챔피언들의 강세 등 다양한 변화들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러한 다양한 변화 속에서 지표가 좋아진 챔피언은 어떤 챔피언인지 짚어보도록 하죠. 일 tier에서 주목할 챔피언은 리신, 그레이브즈, 바이입니다. 리신은 핵심 아이템인 삼위일체와 요우무가 함께 buff를 받으면서 승률이 일 점 오 퍼센트 상승하며 더욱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레이브즈는 폭갈 buff 후 지속적으로 지표가 상승 중이며 상황에 따라 선파자도 기용할 수 있는 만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 점 일 패치에 들어서 성장 격차를 벌리면 따라잡기 힘들도록 패치의 방향이 정해지며 그브 같은 성장 carry형 챔피언의 value가 더욱 올라간 모습이네요. 바이는 삼 점 일 에이 패치에서 기본 공격력 buff와 삼위일체 buff에 힘입어 pick률과 승률이 삼 퍼센트가량 상승하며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tier에서 주목할 챔피언은 마스터이, 올라프, 이렐리아, 피오라입니다. 마스터이는 삼 점 일 패치에 들어서 가장 핫한 챔피언이죠. 삼 점 일 패치에 buff되어 더블유씨케이에서도 쓰일 만큼 존재감을 보이게 만들었으나 삼 점 일 에이 패치에서는 정글몹 피해량 nerf를 하며 아직은 쓸만하다 여지를 주었고 삼 점 일 비 패치에서 아예 피해량 자체를 nerf하며 tier를 강등시킨 모습이네요. 마스터이는 이번 패치로 인해 평균 케이디에이 영 점 삼 퍼센트, pick률 영 점 오 퍼센트, 승률 칠 점 삼 퍼센트가 감소하며 그야말로 떡나그란 모습이네요. 이 정도면 마이 유저분들이 어째서 건드리지 않느니만 못하다고 하는지 실감이 나는 지표입니다. 올라프는 삼 점 일 에이 패치에서 삼 스킬 nerf 후 삼 점 일 비 패치에서 약간 nerf량을 조정해 주었으나 너프는 너프이니만큼 승률 일 점 이사 퍼센트가 감소하며 꾸준히 지표가 하락 중이네요. 이렐리아도 삼 점 일 패치에서 기본 공속과 일 스킬 칼날쇄도 쿨감 버프를 받은 후 지표가 상승 중이었는데요. 삼 점 일 패치에서 강타가 스킬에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도록 변경되면서 기본 공속 및 일 스킬 쿨감 버프와 시너지를 이루며 이렐리아의 jungling과 캐리력에 한층 힘을 실어준 모습입니다. 현재는 승률이 오십오 퍼센트까지 올라오며 높은 승률 지표를 보이고 있습니다. 피오라는 top에 비해 정글의 지표가 조금 나은 편이네요. top 피오라는 모든 지표가 하락 중이지만 정글 피오라는 픽률은 감소하는 반면 승률은 오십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성장 캐리형 챔프인 만큼 안정적인 성장 여부 면에서 여러 너프를 받은 상황에 라이너보다는 정글이 갖는 메리트가 있기에 정글 쪽 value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 tier에서 한 챔프를 짚고 가자면 최근 들어 지표가 굉장히 상승한 아무무입니다. 아무무는 이 점 육 에이 패치와 삼 점 영 에이 패치에 걸쳐 기본 체력 및 방어력이 상승하고 붕대 던지기 스킬이 버프를 받은 데다가 강타 변경으로 스킬 사용 시 추가 데미지가 적용되면서 아무무 이, 삼 스킬과의 시너지로 jungling이 굉장히 빨라졌고 삼 점 영 비 패치에서 사전준비 룬의 방어력 적용 시간이 빨라지면서 초반 영향력 또한 상승하며 꾸준히 지표를 상승시켜왔는데요. 이번에도 지난 패치 대비 모든 지표가 상승하였으며 승률이 이 퍼센트 추가 상승하여 현재 오십사 퍼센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글 꿀챔프는 누누와 윌럼프, 이렐리아입니다. 누누와 윌럼프는 삼 점 일 에이 패치 버프 후 지표가 꾸준히 상승하고 있으며 평균 케이디에이 삼 점 사의 승률은 오십삼 퍼센트로 안정적이면서도 높은 승률을 보이고 있으나 픽률 자체는 일 퍼센트 하락하여 오 퍼센트 정도를 유지 중이니 픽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떡상 중인 챔피언은 바이, 오공, 아무무입니다. 이 챔피언들 모두 최근 버프를 받았거나 버프된 아이템 및 정글 강타 변경에서도 좋은 시너지를 보이고 있으니 사용할 줄 아신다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정글 하위 tier는 마스터이, 리신, 이블린, 카직스, 잭스가 순서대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미드입니다. 이번 tier list부터 오피 지표의 승률을 오십사 퍼센트로 낮춘 후 오랜만에 오피급 지표를 보이는 챔피언이 나왔는데요. 바로 아리입니다. 아리는 평균 케이디에이 삼 점 일의 픽률이 이십일 퍼센트나 되면서 승률 오십사 퍼센트를 유지하며 솔랭 오피급 지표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미드 라인에서 가장 높은 픽률을 보여주고 있으며 준수한 라인 클리어와 기동성, 조건부 하드 씨씨기까지 갖춘 아리이니만큼 매 패치마다 꾸준히 높은 지표를 보여왔는데요. 이번 tier list에서는 압도적인 지표로 오피 챔프로 선정되었네요. 일 tier에서 주목할 챔피언은 출시 후부터 대회와 솔랭에서 핫한 카르마입니다. 성능이 너무 뛰어난 나머지 삼 점 일 에이 패치에서 너프를 한번 받았지만 여전히 좋은 지표를 보이고 있습니다. 미드 라인에서의 지표가 조금만 더 높았었다면 오피도 노려볼 법한 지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tier에서 주목할 챔피언은 제드입니다. 제드는 요우무와 삼위일체 버프 후 지표가 함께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 점 사 디 패치에서 삼 스킬 기본 피해량과 추가 공격력 계수 너프로 인해 감소하던 지표가 요우무와 삼위일체 buff에 힘입어 다시금 올라갈 수 있을지 주목해봐야겠습니다. 삼 tier를 살펴보면 이번 패치에서 buff를 받은 루시안을 빼놓을 수 없겠죠. 루시안은 폭풍갈퀴 buff 및 솔라리 충전검이 변경되면서 한 차례 좋은 평가를 받은 적이 있는데요. 삼 점 일 비 패치에서 일 스킬인 꿰뚫는 빛의 재사용 대기 시간 buff까지 받으면서 pick률과 승률이 일 퍼센트씩 상승한 모습입니다. mid 뚜벅이 champ들을 상대로 루시안이 자주 등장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mid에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주목하도록 하죠. mid 꿀champ는 아우렐리온솔, 세라핀, 그라가스입니다. 특히 아우렐리온솔은 현재 삼 퍼센트 정도의 pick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반면에 평균 케이디에이 삼 점 영의 승률은 오십오 퍼센트나 보이고 있는 champ입니다. 만년 삼 tier 위치에 있지만 지속적으로 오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보이고 있는 champ이며 숙련도만 조금 익히신다면 도움이 될 pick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떡상 중인 champ는 제드와 이렐리아입니다. 제드는 앞서 언급한 것과 같이 아이템 buff와 함께 지표가 상승 중이며 이렐리아는 높은 실력대에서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하위 tier에서는 전혀 그렇지 못한다는 이유로 삼 점 일 패치에서 buff를 받은 후 지표가 전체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mid 하위 tier는 아리, 야스오, 아칼리, 베이가, 이렐리아가 순서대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원딜 tier 확인해보시죠. 삼 점 이 패치에 원딜을 위한 룬들이 추가된다는 소식에 많은 원딜러들이 환호를 부르고 있을 텐데요. 삼 점 이 패치부터는 원딜 tier에도 대격변이 일어날지 기대해보면서 일 tier부터 확인해보시죠. 일 tier에서 주목할 챔피언은 루시안, 카이사, 진, 베인입니다. 루시안은 삼 점 일 비 패치에서 일 스킬인 꿰뚫는 빛 buff 후 pick률이 이 점 오 퍼센트 상승하였으며 승률은 영 점 오 퍼센트 상승하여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삼 점 일 패치의 폭갈 buff와 솔라리 충전검 변경 등 루시안에게 찰떡인 아이템들이 buff를 받으며 좋은 시너지 효과를 보여주고 있네요. 카이사는 폭갈 buff와 삼 점 일 비 패치에서 삼 스킬인 고속 충전 재사용 대기 시간 buff 후 승률이 일 퍼센트가량 상승했으며 진은 삼 점 일 패치에서 기본 체력이 nerf되고 passive가 buff되었는데요. 또 그 와중에 사타가 너무 강한 나머지 object 막타가 강타를 든 정글이 위협을 느낄 만큼 강해서 정글몹 대상 최대 피해량을 천으로 제한하는 nerf도 진행되었죠. 베인은 삼 점 일 에이 패치에서 궁극기 관련 nerf를 받으며 전체적인 지표가 하락한 모습이며 일 tier 끝자락에 걸쳐있는 상황이네요. 삼 점 이 패치에서 신규 룬인 크라켄과 치속 등이 나오면 다시 좋은 지표를 회복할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이 tier를 살펴보면 바루스가 이번 요우무 buff로 인해 다시금 모든 지표가 소폭 상승 중인 모습입니다. 현재는 방관 바루스의 value가 높지만 신규 룬이 추가되면 DPS 중심의 치명타 build가 떠오를 수 있을지 기대해보겠습니다. 원딜 꿀champ는 코르키입니다. 코르키는 그동안 핵심 아이템들이 은근히 buff를 받으면서 간접 buff를 받아왔는데요. 심파자 출시와 정수 이약탈자와 폭갈, 삼위일체까지 buff를 받으면서 현재는 승률 오십일 퍼센트를 유지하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떡상 중인 champ는 미스포춘, 바루스입니다. 방관 build를 사용한 champ들로 현재 모든 지표가 상승 중인 champ들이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원딜 하위 tier는 징크스, 애쉬, 이즈리얼, 케이틀린, 진이 순서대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서폿입니다. 서폿 쪽에도 오피마크를 달아줄 챔피언이 있는데요. 평균 케이디에이 삼 점 육에 픽률 십구 퍼센트, 승률 오십사 퍼센트인 카르마입니다. 출시 후부터 좋은 모습을 보이던 카르마인데요. 너프를 받았음에도 오피급 지표를 보이며 오피마크를 따내는 모습입니다. 대회에서는 칼ban으로 거의 찾아볼 수 없을 정도이니 조만간 조치를 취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일 tier에서 주목할 챔피언은 삼 점 일 비 패치에서 buff를 받은 유미입니다. 유미는 삼 점 일 비 패치에서 buff를 받은 후 모든 지표가 소폭 상승한 모습입니다. 무엇보다 눈에 띄는 점은 유미가 다른 챔피언에게 밀착하면 공격 대상으로 지정되지 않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다른 champ에 비해 평균 케이디에이가 높다는 점인데요. 몇 번의 패치를 거듭하는 동안 평균 케이디에이 사 점 영 밑으로 떨어진 적이 없다는 것만 봐도 알 수 있죠. 반면 집사가 된 챔피언은 평균 케이디에이가 더욱 낮을 수 있다는 점은 모순이겠군요. 한 챔프 더 짚고 가자면 현재 모든 지표가 상승하고 있는 브라움입니다. 최근 한타와 소규모 교전의 중요도가 올라가면서 브라움과 같은 교전에 강한 서포터의 지표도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브라움의 passive 뇌진탕 펀치는 브라움의 기본 공격이 적에게 뇌진탕 펀치를 적용시키고 아군이 적을 기본 공격 시 중첩이 쌓이며 기절하는 효과인데요. 이 passive는 교전에 상당한 강점을 보이기 때문에 교전이 많은 와일드리프트에서 브라움이 사랑받는 이유이기도 하죠. 이 tier에서 주목할 챔피언은 라칸, 블리츠크랭크, 소나입니다. 라칸은 팀게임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지만 솔랭에서는 그렇지 못한다는 이유로 삼 점 일 비 패치에서 레벨당 마나 증가량 buff를 받았는데요. 스킬을 부담없이 자주 쓰라는 의도였지만 오히려 pick률과 승률이 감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블리츠는 더블유씨케이 결승전에서 광동 프릭스 노스 선수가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번 패치에서는 딱히 buff를 받진 않았지만 모든 지표가 소폭 상승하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최근 소나의 지표가 심상치 않습니다. 게임 후반으로 갈수록 회복 계열 util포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소나는 승률 오십사 퍼센트를 찍으며 높은 지표를 보이고 있습니다. 삼 tier에서는 잔나가 좋은 지표를 보이고 있습니다. 평균 케이디에이 삼 점 팔에 오십사 퍼센트의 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견제 및 유지력이 뛰어나고 진입하는 적을 받아치기 좋은 스킬 구성으로 회복계 util포신 잔나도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서포 꿀챔프는 소나, 잔나입니다. 게임 후반으로 갈수록 회복 계열 util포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소나와 잔나는 승률 오십사 퍼센트를 찍으며 높은 지표를 보이고 있습니다. 보호막 소환사 주문이 nerf된 시점에서 자체 shield를 보유한 champ와 유지력이 좋은 회복계 util포들의 value가 더욱 늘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소나와 잔나는 높은 승률 대비 룰루나 나미에 비해 pick률 자체는 아직까지 높지 않기 때문에 사용할 줄 아신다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떡상 중인 champ는 브라움, 레오나, 세라핀입니다. 교전에 능한 브라움, 레오나와 유지력이 좋은 세라핀의 모든 지표가 상승 중인 모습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포 하위 tier에서는 럭스, 세라핀, 카르마, 세나, 말파이트가 순서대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삼 점 일 패치의 마지막 패치인 삼 점 일 비 패치 tier list를 확인해보았는데요. 라이엇의 의도적인 패치들은 게임 시간 연장과 그에 따라 부진했던 후반 carry champ들의 지표 상승을 유도하였고, 게임 시간이 길어짐에 따라 제 효과를 발휘하는 폭결과 같은 후반 룬들의 value 증가, 게임이 일찍 끝날수록 제 역할을 하기 힘들었던 원딜러들에게 힘을 실어주고 유지력 기반 서포트들의 value 또한 높여놓았는데요. 또한 게임이 너무 길어지진 않도록 object 출현과 원소의 협곡을 적절히 조정하였습니다. 삼 점 일 패치에서 만들어 놓은 이러한 기반들이 삼 점 이 패치의 다양한 요소들에 의해 어떻게 바뀌게 될지 지켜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네요. 영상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